아, 이거 완전 꼼패 완전 같다.
가까워 봐. 야, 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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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찼다고. 역시. 위에는 다 비어 있어요. 없어. 이것도 없어. 없어.
아니, 없는 걸 떠나가 이거 봐라 이제.
밑으로 가. 이것도, 아, 꿀냄새 여기까지 난다.
음. 꿀 냄새는 나는데 꿀이 없네요.
야, 이제 빼는 것도 잘 뺀다. <laughs> 두 번 빼고.
그렇지. 여기서 꿀이 없어.
<laughs> 말을 해라.
반짝반짝.
좋아.
꿀 색깔이 반짝반짝 하잖아.
꿀팁이네, 꿀팁. 음, 좀 노련해졌다.
어우, 색깔 좋습니다.
음.
아, 이거 그냥 됐어. 닫자.
밑에 없나?
닫아야겠다. 아, 있긴 있는데. 하나, 둘, 셋. 있긴 있는데, 꿀이, 어, 꿀이 너무 없어갖고 못 들다.
뭐 다야? 이번에는 우리 기준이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자,
오,
어, 몇 개 대고는 없어. Yes.
오, 잘합니다.
어, 없어.
제가 봐서는 저 장 사장보다는 나은 것
음.
아, 나지?
같습니다. 이야,
원래 굴.
이야, 우리 기준 잘합니다.
그래?
이야, 이야,
음. 자, 받아. 뭐?
주객전도 일취월장.
어, 주객전도. 지월장. 욱. 불어. 불어. 예. 이게 잡으니까, 칼 잡으니까, 칼 잡으니까 말이 나오네. 받아.
이야,
예, 좀 더 불어. 불어, 빨리, 일로, 일로. 음.
꿀이 없노?
역시 위에는 없습니다. 위에는 없고. 아, 찍을지 몰라. 이런 거 못, 이런 걸 못 찍는다.
지가 내가 못한 줄 알고 하나 또 꼭 치야 돼 지금. <laughs> 이거 씨.
야, 똘마기 없으면 뭐해? <laughs>
돌망이 어우. 야, 꿀 보이네. 어.
이래야 된다니까. 이게 봐라.
야.
뭐 송풍기 들고 있어.
어, 들고 있어.